안녕하세요. 쇼핑몰 전문 김진우 세무사입니다. 이전 시간에는 쇼핑몰의 매출 신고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가가치세 신고 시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가가치세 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매입세액에 대해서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적격증빙의 수치가 필수적인데요. 이 적격증빙에는 세금계산서와 계산서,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등이 있습니다. 이 내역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세금계산서일 텐데요. 대부분의 재, 재고나 상품을 세금계산서를 받고 매입을 하기 때문에 이 세금계산서를 꼭 챙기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체크하셔야 될 게 부가가치세 신고 이전에 전자세금계산서 합계표를 꼭 확인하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고나 상품에 대한 세금계산서가 잘 받아졌는지 이 전자로 받기 때문에 실질적인 거래 내역과 대사를 해보실 필요성이 꼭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출 조회를 꼼꼼히 한다고 하지만 입점몰이 하나 두 개일 땐 괜찮은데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상당히 복잡하고 많아집니다. 그리고 새로운 입점몰에 입점을 했는데 깜빡하고 매출 조회를 안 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매출 누락으로 바로 이어, 이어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입점몰로 이루어진 오픈마켓, 소셜커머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입점 수수료를 세금계산서로 발행해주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합계표를 확인을 하게 되면 거꾸로 어 입점몰 수수료가 세금계산서 끊겨있네? 라고 하면 우리 매출 조회를 했나? 역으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세금계산서들 중에 아까처럼 입점몰 수수료도 있을 수 있겠지만 거꾸로 입점을 하진 않았는데 광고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광고 선전비인지 입점몰 수수료인지 관련된 이제 비용의 성격을 꼭 구분하셔서 장부를 기장을 하셔야 될 거고요. 음, 그리고 많이 사용하시는 게 최근에는 이 사업용 신용카드입니다. 대부분 홈택스에 등록해서 영수증을 모으지 않고 이제 사업, 매입을 하시는데요. 이 매입하는 것 중에서는 비품도 있고 소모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 이외에도 간혹 상품을 구입해서 매입을 하고 판매를 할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홈택스에 있는 내용을 확인을 해보면 대부분 우리 오픈마켓 명인 이베이 코리아 아니면은 에스케이플래닛 이런 형태로 사이트의 이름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상품을 어떻게 구입했는지, 이게 상품인지 아니면 비품인지 소모품인지조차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비용 처리하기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 중에 이 온라인 결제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확인할 수 있는 정보를 꼭 챙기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적격증빙 이외에 한 가지 더 어, 체크하실 게 바로 인건비 관련된 부분입니다. 인건비의 경우에는 인건비 실제로 우리 촬영기사분 아니면 피팅 모델 같은 분들이 사업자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가 있는 경우에는 이 세금계산서를 받아서 비용 처리를 하고 매입세액 공제를 받으면 되지만, 없는 경우에는 이 부가가치세 신고와는 상관없을 수 있는데 우리 소득세 때 경비 인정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원천징수를 통해서 비용 처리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직원이 있다라고 하면 직원 관련된 비용을 지출할 수 있으니 이 복리후생비에 대해서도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셔서 공제 받으실 수 있도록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부가가치세 신고 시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 매입세액은 부가가치세법에 명확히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우리가 경비를 지출하고 나면 이게 매입세액 공제로 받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소득세 때 비용 처리만 할 수 있는 건지 꼭 구분하셔서 장부 작성을 통해 신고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쇼핑몰 전문 김진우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